안녕하세요. 박찬우 박사의 자연치유의 명소를 찾아서 오늘은 강원도 양양에 있는 달래촌 힐링캠프로 왔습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간판이 잘 돼 있습니다. 예전에 먹거리 엑스파일 착한 식당에 선정이 돼 가지고요, 아주 양심적으로 이 산에 있는 그런 산채 나무를 직접 이용해서 이 식당을 운영했기 때문에 유명해졌고요. 보시다시피 여러 가지 치유센터와 찜질방과 숙소와 식당, 또 주변에 이런 좋은 어떤 냇가, 그 다음에 산, 저수지, 또 산 위에 또 숙박이 또 있어요. 이런 거를 함께 한 번에 다 즐길 수 있고 하는 면에서 힐링 명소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곳은 식당인데요. 한번 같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달래촌 유명한 밥상 드디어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문기령 농가 맛집 대표입니다. 저희 착한 식당 달래촌 식탁에 오신 걸 환영하고요.
<laughs> 맨 처음 나온 음식들인데 에피타이저라고 하죠. 네, 닭가슴살로 만든 샐러드입니다. 유기농 채소들은 전국의 가장 좋은 곳에서 공수를 해왔고요. 아이고, 이거 예쁘게 이렇게 당긴 요거는 바로 두부죠. 우리 몸에 좋은 단백질, 콩 단백질로 만든 두부. 아유, 꽃도 올려주셔서.
이 식용꽃은 말이죠, 먹기 좀 거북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꽃은 이런 색소가 많죠. 이런 색소는 안토시아닌, 특히 이렇게 보라색에는 그 외 다양한 파이토케미컬, 식물 영양소가 농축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도 드실 수 있으면 드시면 좋죠. 아주 상큼하고 흑임자도 들어가 있네요. 또 이것도 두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따뜻한데요. 안에는 정확히는 모르겠으나 달래간장, 그런 양념간장이 들어가 있어서 좀 느끼하지 않고 두부의 고소한 맛과 이런 또 상큼, 약간 매운 그런 맛을 잘 살린 것 같습니다. 뭔가 이렇게 쑥이나 이런 것들도 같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리 같습니다. 요리. 그냥, 예, 그냥 산채 비빔밥집이 아니라 요리같이 잘 나왔습니다.
봄에 일찍 따는 여러 가지 나물들이 섞여 있는 여러 가지 나물입니다. 그래서 나물 3가지, 장아찌 3가지, 그다음에 달래간장 나가 있고요. 여기는 이제 그 부각 종류, 그다음에 이제 또 저희 메뉴 중에서 또 메인이 있는데 훈제 바베큐예요. 훈제 바베큐가 저희 밀키트로 도시락으로도 가능하고 이렇게 밥상에 반찬으로 이렇게 나가는데 식어도 맛있는 고기. 요거 한번 맛을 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리고 또 특별하게 저희 밥이 있는데 요거는 달래촌에서만이 가능한 밥입니다.
네. 네. 와.
밥물이 참 특별해요. 저는 쌀도 무농약 쌀로 밥을 지어드리긴 하는데 밥물이 7가지 약재를 달여서 밥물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남녀노소 누가 먹어도 걸림이 없는 그런 약재를 이용했고, 밥 위에 요 까만 게 까치버섯, 여기 쌀이버섯, 여기 능이버섯, 꽃송이버섯, 대추 이렇게 올라가 있어서 밥이 보약을 드시는 것 같은 그런 맛을 내는 특별한 밥입니다.
네.
그리고 청국장이 나와 있고요. 드시는 물 또한 요거 생강나무차 좀 특별하죠. 그래서 천천히 드시고, 이 바베큐를 드시는 거는 요 무쌈을 이용하셔도 되고 생강나무 잎이나 요 제피 장아찌를 이용하시면 아주 특별한 맛으로 드실 수 있습니다.
네.
광활한 대지가 있는데 여기에서 나는 임산물이라든가 그냥 자연산을 이용한 그런 천연적인 밥상입니다.
자, 식당 바로 뒤에 이렇게 예쁜 기와집 건물이 있어요. 근데 내부는 되게 현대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안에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찜질방은 이제 40도에서 찜질하는 원적외선 찜질방이고, 예, 저온에서도 찜질이 잘 되고 땀도 잘 나고 그리고 쾌쾌한 냄새가 안 나요.
네. 아주 저온입니다. 그죠? 예.
이 안에는 항상.
근데 이제 온도가 아주 뜨겁지 않으니까 힘도 덜 빠지면서 또 땀이 나니까 또, 예.
네, 좋아하시더라고요. 이쪽은 이제 큰 방, 두 개 다 똑같아요. 이거는 조금 뺄게요.
안에는 백토하고 백선토로 돼 있고 편백나무로 돼 있어요. 건강관리실이라고 이제 음파 운동기하고 음향 테라피하고 누워서 하고 서서 하게끔.
다른 데는 잘 없는 거죠. 음파 운동기하고 음양 테라피.
예. 요거는 한 10분 정도 서서 하는데 그러면은 한 1시간 정도 유산소 운동한 효과가 나온다고 합니다.
네.
이건 누워서 한 20분 정도 하게끔 돼 있고. 게스트하우스 저희가 지금 하고 있어요. 만들고 있어요.
네. 그럼 기존 숙소하고 좀 차별화된 건 뭘까요?
저가로 저렴하게 하려고 저희가 편안하게 게스트하우스로 다 꾸며놨어요.
좀 저렴하게, 편하게, 부담 없이 올 수 있는 곳이네요. 네. 그렇죠. 이제 시대의 흐름에 따라서 요즘 워낙 침대나 이런 좌식을 좋아하시니까 이렇게 바뀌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개별 침대마다 이제 커튼 칠 거예요. 커튼 아직 제작 중에 있어가지고.
네. 자, 여기가 달래 힐링센터입니다. 새로 지어서 되게 깨끗하고 되게 현대적인데요. 여기는 주로 이벤트라든지 각종 뭐 강의라든지 체험활동 이런 것들 주로 하는 곳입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주로 음식 체험, 비빔밥 체험 그런 거 많이 했고요. 지금은 뭐 단체 들어오면 여기서 식사도 가능하게끔 저희가 준비하고 있어요.
네.
여러분들이 오시게 되면 방에서 씻기 힘드니까 밖에서도 샤워실 별도로 만들어 놨고요.
네.
여기가 방은 다 똑같아요, 구조는. 여기가 힐링센터 안에 한 6명 정도가 숙박 가능하시고요.
네. 아, 푸른 소나무가 멋있네요.
네.
<laughs> 아, 여기가 강의실입니다. 아, 좋네요. 아주 집중 잘 되게. 예. 저도 강의 많이 해보지만 이 뒤쪽으로 이렇게 들어오면, 예, <laughs> 늦게 온 사람들도 오기 편하고 그렇습니다. 공연도 가능하고, 예, 좋네요. 동해 바다를 한번 보고 싶다 그러면 바로 요 힐링센터에 바로 앞에서 산으로 올라가는 길이 있어요. 그러면 몇 킬로? 1.7킬로 동해 바다로 가는 게 있습니다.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걸리니까 참고하십시오. 달래촌에서 걸어오시려면 저기 보이시는 큰 돌, 그쪽으로 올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동해 바다를 보시려면 여기서 여기로 조금만 걸어가면 저쪽에서 동해 바다를 볼 수 있고, 저기 제가 온 길은 사실은 차를 타고 왔는데요. 몸이 안 좋으신 분들은 차를 타고 올라오시는 길도 있다는 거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여기서 저 쭉 보시면 동해바다가 환하게 보이잖아요.
예.
동해바다가 보이고 요 밑에 조그맣게 보이는 호수 하나가 포매 호수예요. 포매. 그리고 오른쪽으로 조금만 더 꺾으면은 저 남양양 IC가 바로 옆에 있어요. 한 6, 7km 여기서 떨어져 있기 때문에.
네. 아, 네. 저희가 아까 나왔던 곳이네요.
예, 그리고 달래 저수지 오른쪽으로 쭉 골이 쭉 들어가 있죠. 그쪽 골을 저희가 꽃골이라 그래요.
왜요?
꽃이 만발하다. 화동길이라고도 하고.
참 이름도 이쁘네요.
예, 저쪽은 절골.
네.
그 골이 세 개가 합쳐져서 내천자를 그린다 그래서 월천. 그래서 월천리다.
우리 힐링 1번지 달래촌에 왔습니다. 우리 김주성 촌장님 만나 뵈었는데요. 달래촌을 한 줄로 한마디로 얘기한다면 무엇일까요?
저는 나를 달래주는 달래촌이라고 그러는데 어떤 나를 달래느냐, 여러 가지 상황에 지친 사람들이 달래촌에 와서 자기 자신을 달래가는 달래촌.
예. 이렇게 만들게 된 계기랄까? 그런 얘기 좀 부탁드립니다.
뭔가 사람이 살면서 어떤 좀 쉬면서 충전을 한다든가 활력을 찾을 곳이 필요하겠다.
네.
그래서 마을 전체를 힐링과 치유를 위한 테마로 이제 마을 이장을 하면서 달래촌을 만들어 오게 됐죠.
네. 많은 분들이 왔다 가셨겠네요?
그죠. 많은 분들이 다녀가셨죠. 그 중에서도 대한민국의 주부, 아줌마, 우리 엄마들.
예. 예.
왜냐, 아이들과 남편과 가사에 지친 분들이 와서 그냥 집을 떠나오는 순간부터 그분들은 힐링이 시작되고 매일 차려주던 입장에서 다 차려주는 밥을 먹고 수다를 떨던 찜질을 하던 산책을 하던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아줌마들이 친정보다 편한 곳 달래촌 이렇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운영하시는 SNS도 보면 여성분들이 엄청 많아요.
네. 그렇죠. 한 90%가 <laughs> 초창기에는 남편하고 애들을 데리고 오라 그랬는데 돌아가면서 촌장님 다음에는 자기 친구들하고 오신다는 게 왜요?
많고 뭐. 예. 예.
그랬더니 아이들은 폭죽놀이를 해야 되고 남편도 술안주가 없고 스트레스를 받았다는 거죠. 그래서 본인들 생각하기에 친구들끼리 오면은 해주는 밥 먹고 편히 쉬었다 갈 수 있는 곳이, 예, 예, 그렇죠.
준비가 필요 없는 곳이네요.
몸만 오면 <laughs> 되는 거니까.
다 뭐 찜질방도 있고 프로그램들이 몇 가지 있는 것 같은데 어떤 프로그램 뭐 좋은 거 한번 소개시켜 주십시오.
예, 예. 저는 지금까지 프로그램이 뭐냐고 그러면 프로그램이 없는 게 프로그램이라는 얘기를 많이 했어요.
네. <laughs> 네네네.
왜냐, 우리가 모든 일상이 50분 강의 듣고 10분 휴식하고 맨 그런 식의 프로그램들을 많이 하는데 그냥 저녁 먹는 시간, 아침 먹는 시간만 지켜주시고 본인들이 알아서 여기서 1박 2일 동안 한 2박 3일 동안 하라는 경우는 저희가 이제 그런 식으로 하는 경우가 있고, 또 단체가 오면서 어떤 프로그램을 요청하면은 저희가 시루떡 만들기 체험이라든가 건강 관리 체험 프로그램, 몇 가지 이제 음식을 만드는 프로그램이라든가 가능한 것들이 있고요.
네. 네. 아, 음, 음. 산책하면서 뭐 이렇게 같이도 해주시나요?
예.
뭐 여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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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저 그런 걸 원하면은 제가 이제 봄이잖아요. 봄나물 산채, 산나물 채취 트레킹을 하는 거죠, 같이. 그럼 이제 군락을 아니까 가다가
어, 이게 뭐냐 물으면 좀 알려주시기도 하고.
가르쳐 줄 수도 있고. 근데 시작할 때 너무 많이 알려주면 안 돼요.
<laughs> 왜요?
진도가 안 나가요.
<laughs> 그렇겠구나.
그래서 거의 돌아오는 시점에 이제 풀어놓아야지.
네.
그냥 봉투 하나 드리고 하면은 어떤 분들은 아, 저 다리가 아파서 안 가요 그러면 거기 앉아가지고 다 줍고 따고 있어요.
욕심을 좀 내려놔야겠네요. 일단 오면.
예, 그렇죠.
네.
예, 그냥 좀 힐링 한다고 생각해야 되는데 이 주부들은 욕심이 좀 있더라고, 먹거리에.
네. 그래서 결국 나갈 때는 뭔가 얻어가는 느낌, 그런 마음속으로 그런 느낌이 있겠습니다.
예, 그렇죠.
자, 이것만은 꼭 체험하고 가라. 한두 가지.
이 산골 오지에 있잖아요, 그죠?
네.
아주 정말 심호흡, 정말 그 복식호흡 좀 했으면 좋겠고, 그래서 오장육부를 좀 잘 다스렸으면 좋겠고, 또 하나 이제 달래촌이 추구하는 먹거리. 그러니까 옛날 뭐 2500년 전에 뭐 히포크라테스가 얘기했듯이 음식으로 치료하지 못하는 병은 약으로도 치료하지 못한다 그랬는데, 달래촌의 무공해 그러면 자연산 산채 나물밥에 뭐 저희는 무농약 쌀이나 뭐 이렇게 그 유기농 태양초 고춧가루라든가 뭐 유기농 항암 배추, 그러니까 비료나 뭐 농약이 친 식자재가 안 들어가니까 건강한 먹거리를 또 많이 드셨으면 좋겠고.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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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지역에서 벤치마킹하러 오시는 것도 괜찮아요.
그게 많았죠.
많으셨어요.
예, 많았는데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뚝 끊어졌죠.
네, 이제 앞으로도 많이들 오시고 워낙 농촌들이 공동화 현상이 많아 심해지니까,
예. 그렇죠. 지방 소멸이 예고가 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마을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뭐 이런 뭐 6차 산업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다양한 분야의 어떤 그 기관과 마을에서 벤치마킹 오고 있습니다.
예, 하나의 우수 사례로서, 예, 네, 좋습니다. 그리고 촌장님도 보면 또 좋은 데도 찾아다니시는 거 보면 끊임없이 계속 개선을 하시려고 노력하시는 게,
네. 완성이라는 건 없으니까 부족한 거를 계속 보완하고 수정하고 개선하고
달래촌이 왜 좋은지를 잘 말씀해 주신 것 같은데요. 혹시 마지막으로 또 많은 힐링을 원하는 분들한테 해주시고 말씀 있으면 좀
훅 어디론가 한번 가고 싶을 때 달래촌을 찾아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달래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일단 인상부터, 예, 모든 걸 포용해 주실 수 있는 그런 인상이지 않습니까? 예. 우리 모두 우리 몸과 마음을 건강하기 위해서 한번 달래촌으로 한번 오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찾아주셔서.
<laughs>